안녕하세요. 박지성입니다. 예비 공무원을 위한 무료 강좌 하루 오 분 회화와 이디엄 시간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저희가 살펴볼 표현은요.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서 자라는 거예요? 라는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표현과 그 다음에 예상대화 지문을 통해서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표현을 좀 더 확장하고 어, 다른 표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표현을 보시니까요. 그 노란색에 the birds and the bees, the birds and the bees. 자, 이 표현이 바로 성교육이라 어, 관한 어, 성교육이라는 표현인데 어, 아이가 어떻게 태어나는지에 대한 그런 어떤 성교육의 표현을 갖다가 영어에서는 the birds and the bees, 아주 재밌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mom 하면서 아기가 이제 tell me about, 말해주세요. The birds and the bees. 성교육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다시 말하면 엄마, 애기가 어떻게 태어나는 거야? 거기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했더니 my darling, 아, 우리 애기야, I'll tell you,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Where babies come from. 아이가 어디서 나오는지. I'll tell you, 말해줄게. Where babies come from. 아이가 어디서 나오는지. 자, 이렇게 대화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A, B 대화를 한번 천천히 읽어볼 테니까요. 따라하시면서 자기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m, 엄마, tell me about the birds and the bees. My darling, I'll tell you where babies come from. 자, 시험 예상 대화로 넘어가서요. 자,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에 노란색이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문장은 저희가 배웠던 표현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The birds and the bees. 자, 성교육이죠. 자, 뭐라고 물어보냐? When did you first learn about the birds and the bees? 너 언제 처음 birds and the bees에 관해서 배웠었냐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보니까요. You are, you are a late boomer. Late boomer. 이게 이제 어, 대기만성형이라는 건데 너 참 늦게 배웠구나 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you're a late boomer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When did you first learn about the birds and the bees? 어, birds and the bees에 관해서, 성교에 관해서 언제 처음 배웠니? 그랬더니 I think I was in the first grade. 아마 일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I think I was in the first grade. 어, the first grade? 그랬더니 어허 하면서 그래 라고 하고 있죠. My, 이런, that's very young, 아주 어린 나이에 배웠구나 라고 하면서 요 한국 사람인 것 같고 B가 외국 사람인 것 같아요. 그쵸? What about, what about you? 너는 어떠냐 그랬더니 음, probably in high school. 어, grade nine 하면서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 아마 구 학년 요 정도 되는 거죠. 그쵸?
Really? 정말? 그러면서 yes, 그래. I guess you are a late bloomer. 너 좀 많이 늦었구나 라고 하는 거. 자, 대기만성형이라는 어떤 의미로 좋은 식, 좋은 의미로도 살 수 있지만, 사용할 수 있지만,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좀 늦게 배웠다라는 의미로 late bloomer 여기 사용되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장씩 제가 읽어볼 테니까요. 따라하면서 자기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did you first learn about the birds and the bees? I think I was in the first grade. The first grade? Uh-huh. My, that's very young. W- what about you? Mm, probably in high school, grade nine? Really? Yes. I guess you're a late bloomer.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